이 창을 가진 자는 전쟁에서 승리하고 제국을 세우며 신의 축복을 받는다.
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찌른 창. 그 후 2000년 동안 십자군, 히틀러, 신성 로마 제국의 황제 카를로스 대제 등 모든 정복자들이 꼭 손에 넣고자 했던 전설의 창, 롱기누스의 창. 무엇이며 지금은 어디 있을까요? 이 롱기누스 창에 대한 인류 첫 번째 기록은 신약성경 요한복음에서 볼 수 있습니다.
예수께 와서는 이미 숨을 거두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않았다. 그러나 병사 하나가 창으로 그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.
성경 기록에 따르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처형당한 후 그의 생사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 로마에서는 병사를 보냅니다. 그 병사는 롱기누스라고 하는데 가톨릭 전승에 따르면 그는 시력이 매우 안 좋거나 장님이었는데 창으로 그리스도를 찔렀을 때 나온 피와 물로 인해 시력을 회복했고 그 이후로 기독교인으로 개종했다고 전해집니다. 그 이후로 이 창은 롱기누스의 창으로 불렸고 신의 피를 묻혔다 하여 성창으로 불리게 됩니다. 신의 아들의 몸을 직접 관통한 유일한 무기로 이 창을 가진 자는 누구도 막을 수 없다 라는 전설이 생겼고 많은 정복자들이 이 창을 차지하고자 하였는데요.